버텨주면 여러분들이 하면 자연스럽게 어디 가면 슬관, 그 무릎 슬자, 이 무릎의 골퍼 슬관, 어, 슬관절 이렇게 쭉 하면서 하고 고기하면서 요 안쪽에 힘을 주세요. 안쪽 슬내관이라 합니다. 요 안쪽 근육에 힘을 주시면 그 관절염 예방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내가 삼 주 동안 그렇게 했는데 뭐 아무런 이상이 없다, 아무런 별 반응이 없다, 저한테 손해배상 청구하세요. 제가 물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고쳐진다는 얘기죠. 근데 병원에서는 이런 걸 또 알려주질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 직업상. 자기 병원에 환자들이 안 오면 병원 굶어 죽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는 거죠. 저같이 이제 강의하는 사람은 알려줍니다. 그냥 이러고 쭉 해서 버티는 만큼 좀 하세요. 무릎 아프신 분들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계단 끝에 서서 요거 있죠? 요거 하는 방법이, 우리 몸은 하중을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일명 저항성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자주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열 번씩 열 번. 그럼 몇 번이에요?
백 번.
백 번. 백 번을 아침에 백 번, 저녁에, 점심에 백 번, 저녁에 백 번만 한번 해보세요. 또 잠잘 때 백 번만 해보세요. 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면 또 좋은 게 여성분들은 몸매가 좋아집니다. 엉덩이 힙업 생겨요. 저 여성분들한테 속옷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겉옷을 입는 이유가 뭐예요? 힙업을 시켜주고 아랫배를 눌러주고 엉덩이 눌러주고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그런 것처럼 이게 자기도 모르게 됩니다. 그렇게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우리 자전거 허공 걷기라고 일명 얘기합니다. 허공 걷기를 한번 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너무나 좋고 여러분들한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다리 한번 들어보시고요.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자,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어휴, 우리 총재님 잘하시네. 삼십 킬로미터. 우리 김동욱 총재님도 안 하고 있어 지금. 사십 킬로미터. 내가 다 알아. 우리 안승남 우리 회장님 좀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전성녀! 자, 자기 애인 이름 부르면서 자, 전 자기 애인 이름으로 달려가시는 겁니다. 어, 총재님 누구 갈수록 다리가 떨어져. <laughs> 자, 전성녀! 자, 자기 양심적으로 스무 살, 자, 스물셋까지 자기 하고 달리셔합니다. 스물 살, 자기 시작! 아니, 우리 젊으신 분이 왜 하다 벌써 떨어져? 에? 자, 바로. 자, 여러분들 생각했던 것보다 단순하면서 굉장히 힘들죠? 네. 여러분들 집에서 있잖아요. 티비 보실 때나 아니면 어디 소파에 앉으셔나 아니면 식탁에서나 아니면 책상 의자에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불과 일 분에서 이 분밖에 안 됩니다. 뭐 운동하는데 나 시간 없어 술 새빨간 그러지 마시고요. 요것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최소한 확실하게 삼 년 이상 젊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뭐 치매운동센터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어, 소개한 것 같은데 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치매 예방하는 건 어디가 바뀌는 거냐면요. 여러분들 여기 귓볼 뒤에 여러분들 차멀미 할 때 뭐 붙이죠? 귀 밑에 붙이죠. 귀 밑에라는 데가 여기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귀 밑에가 어디냐면 정확하게 여기 영, 저희 귀 바로 귓볼 뒤에 보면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누르면 아파요. 거기가 뭐냐면 풍지혈이라는 거예요. 풍지혈. 여기는 뭐냐면 여기가 딱딱해지면 그 사람은 치매 걸릴, 뇌출혈, 어? 어, 중풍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마사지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꽉 눌러주시면 두통, 머리 아픔, 어지러움 이런 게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의원 가면 여기 침 한 방 누르는데 최소한 오만 원 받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바로 여기 침 누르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여기를 쭉 눌러줘 보세요. 자, 쭉 정 모시는 분 있다고 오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누르면 아픕니다. 굉장히 아파요. 쭉 눌러보세요. 야, 그걸 모르겠다? 그럼 아무데나 눌러주세요. 그냥 아무데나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돼요. 자, 여기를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백회혈. 여러분들 어린아이 그 숨통이라고 숨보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를 많이 좀 눌러주세요. 여기도 모르면 야, 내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감기 걸릴 거라고 여기 식은땀이 흐릅니다. 매운 거 먹거나 이런 거 하면 여기 식은땀이 흐르듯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게 때리면 안 됩니다. 여기 살살 모르면 살살 톡톡톡 마사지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고 백회혈, 풍지혈, 그 다음에 인중혈. 여기 삼 대 국소예요. 인중이랑 여기. 코 밑에 여기 쏙 들어간 부분 있죠? 여기 또 눌러주면 굉장히 아픕니다. 요 세 군데만 하루에 열 번씩, 그것도 열 번만 눌러주면 어, 중풍 걸리는 뇌출혈, 치매 예방하는 데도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우리 집에 들어가는 우리 스위치 키듯이 우리 몸의 스위치가 바로 머리의 스위치는 여기입니다. 그 치매 예방에 상당히 좋은 그런 것들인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정민조 사무총장님이 제가 빨리 왜 안 끝났나 하는데 무료 강의인데 그냥 팍팍 인심 써도 막 이렇게 인상 쓰고 계시네요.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꾸준히 열심히 이렇게 하시고요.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당뇨병 예방하는 방법의 가장 좋은 방법은 아까 다리 들어갖고 이렇게 하는 거 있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제 학원 걷기. 이거 정말 진짜 돈 주고도 못 사는 가장 좋은 운동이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가 뭐 두서없이 말씀드렸던 아주 좋은 운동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우리 멋진 라이언, 이쁜 라이언을 만난 걸 영광으로 생각하시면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